자, 이번 판은 다크엘프 대 비스트맨, 제가 나름대로 고안한 어, 어느정도 정석 roster를 한번 실험해 볼 겁니다. 이번 판도. 그리고 뒤에 다크샤다를 두고 어, 나가로니 블랙가드 중앙으로 간, 단단한 블랙가드를 중간에 두고 양옆으로 이제 블릭소드, 뭐 엄밀히 말하자면 살육 켜지기 위한 그냥 수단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콜드원 나이트가 양옆에서 뭐 상대 기병을 지키고, 그리고 중앙에서 위치엘프가 상대 기병을 합류해서 딜하는 방식의 플레이 방식입니다. 자, 배치 시작해봅시다. 우선 중앙의 블랙가드로 상대 고블 라인만 뚫리지 않는다면 어떻게든 말레키스로 차징하면서 어떻게든 할 수 있거든요. 다크샤드는 살짝 떨어뜨려 놓을 거예요. 자, 시작하죠. 이 위치엘프가 기병방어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정말 좋아요. 물리저항까지 붙어있고, 그리고 광란, 광란 때문에 근접 공격이 팔이나 증가가 되죠. 어마어마해요 진짜. 자, 베스티고어, 미노타우루스, 그리고 사이고어. 일단 전진을 <laughs> 해야겠네요. 사이고어가 두 개네. 정신 나간 놈. 이거 보니까 상대 기병이 없는 것 같고 콜드원 나이트를 쭉쭉 밀려 찔러 넣으면 되겠어요. 사이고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어차피 물량이 없는 관계로 쭉쭉 들어갑시다. 자, 까짓게 자리 변경해봤자죠. 시간만 낭비하고. 사이고가 저렇게 시간 낭비하면 안 돼요. 자, 요거 개꿀이죠. 마법 한번 쓰고. 개꿀이죠. 이 정도면 피 엄청 많이 깎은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베스티고, 베스티고가 굉장히 비싼 놈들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사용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브레스 한방 조지고 갑시다. 선빵 치고 가는 거죠. 선빵 치고. 자, 사이고 조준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싸웁시다. 자, 이거 자, 그냥 천천히 조준합시다. 음, 봅시다 봅시다. 자, 금방 뚫리죠. 금방 금방 뚫리죠. 요 위치엘프 중간에 쑤셔넣고 힘쪽이 살짝 위험하죠. 자, 이제 기병 투입합시다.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까먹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이쪽에 브레스를 쓰면 너무 타격이 크거든요. 그래서 브레스는 좀 이따가 쓰도록 하고. 자, 지금 위치엘프 여기서 굉장히 잘 쏴주고 있어요. 자, 저기 패주병력 조금만 더 따라갈게요. 콜드원이. 자, 지속해서 계속해서 딜 조금씩 계속 넣어주고. 지금 위치엘프 굉장히 잘 싸우고 있어요.
자, 우리 외눈박이 놈들 빨리빨리 이제 죽여줍시다. 피가 얼마 남았네요. 다시 돌격 보너스 먹고 해주고. 지금 다크샤드가 프리 딜이기 때문에.
Dark Shards! Dark Elves! Suffering for all! Dealers of death! To destruction!
자, 이제 따라가지 말고 콜돈도 이제 부르죠. 음, 자, 위치엘프가 추격하도록 합시다. 얘는 잠시 대기 타고.
Battle ready!
자, 쭉쭉 밀려 넣어요. 한 부대씩 한 부대씩.
Death awaits! Battle ready! The merciless host! Attack! Battle calls!
자, 위치엘프 다시 돌아오고 콜드원 계속해서 그냥 추격해서 짜, 짜잘한 병력들 계속 잡아줘요. 어차피 나중에 돌아오면 귀찮아져요, 얘네들. 자, 얼마 남았죠? 자, 이렇게 다크엘프로 <laughs> 제 나름대로의 정석 빌드 요런 걸로 뭐 쉽게 이기면 될 텐데, 이게 실험 상대도 안 되는 게 상대가 사이고를 두 개나 들고 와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동하느라 시간을 다 낭비했기 때문에 뭐 실험조차도 되지 않았네요. 뭐 어쨌든 어, 어디까지나 정상적인 빌드의 비스트맨을 들고 와도 뭐 이 정도 빌드는 충분히 먹힐 거라고 생각해요. 뭐 한 번 더 나오면 뭐 한 번 더 써보도록 하죠.